갖고 코로나로 아, 너무 떠들지 말고 눈 감고 주님을 바라보라고 코로나 만들어줬다. 이 개돼지 같은 게. 성경은 기독교인은 여러분 관상기도로 하는 게 기독교인이 아니고요. 부르짖는 게 기독교인이에요. 우리는 육신이 뭐야? 성전 싸움이기 때문에 부르짖어 귀신이 나가고 할렐루야. 부르짖는 걸 제일 싫어하는 누구야? 마귀야. 성령님은 제일 좋아하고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가나안 땅이 멀리 있어요. 여기가 가나안 땅이에요. 그제? 가, 가, 나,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이 땅이 돼. 에이그. 근데 가라. 나 이거 안 가, 안 가. 여기도 깝깝해가, 목사님, 아이고, 뭐 깝깝합니다. 그것까지는 이해 안 돼. 대가리도 또, 목사님, 지금, 이제는 뭐 이거는 공포 영화야. 그래가 기독교인이라고. 아이고. 남양 특집, 월화의 공동모지에 갇힌 기, 기독교. 어, 주님, 아무 무서워요. 아이고, 진짜. 주님이 그런 분이가 믿는 자에 능치 못함이 없는데, 내게 능력 주지 않는 능력이 있는데, 할렐루야. 주의 언약궤가 함께 하는데 네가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윤원에도 변화되라. 가전에 가난 일곱 귀신 떠나가라. 아멘. 경자도 유튜브 봐라. 서표죽도 정신 차리라.